자, 제가 지금 무기 업그레이드 구슬을 먹어서 덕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처음에 기본적으로 지급됐던 무기는 클래식이에요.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 혼자 남았고 상대가 5명이 남았다고? 뭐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뭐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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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침착해!
잘 안 보일 거다.
아! 와! 이거, 이거 이겼으면은 너무 멋있는 건데. 아, 이거, 너무 아쉽다. 보셨죠? 보셨죠? 전 실력파 유튜버랍니다. 어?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뭐야? 한 발, 한 발? 이 자식이! 야, 일로와봐! 일로와봐, 일로와! 일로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졌네? 졌네? 비열하게 스나이퍼 쓰는 거 있냐, 레이나? 이 비열한 자식. 야, 레이즈 죽여버려! 리 제로부터 시작한 이 세계 생활. 너만 믿는다. 야, 쟤 죽여버려. 쟤는 마샬이고, 우리, 그 레이즈는 저거 스팅어, 아, 뭐래. 이거 뭐였죠? 뭐였지?
스파이크 설치.
가디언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길 수 있어. 쟤는 마샬이야. 오퍼도 아니고 마샬이야. 이거 이길 수 있어. 이겨야 돼. 나이스. 아, 쟤는 솔직히 말하면 상대 레이나도 중간에 아주 그냥 비열하게, 정말 좀 찌질하게 마샬만 안 들었으면 제가 이겼다죠, 칼전. 그죠? 자기가 질 걸 알고 아주 그냥 비열하게 중간에 마샬 들었어가지고 제가 상대 레이나하고 칼전에 졌지만, 아쉽게 졌지만, 그래도 결국엔 우리 레이즈가 복수를 해줬습니다.
최종 라운드. 공수 교대.
하지만 이번 판에 또 멋지게.
재장전 중. 총 발견.
아싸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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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병!
여기 총.
뭐! 뭐, 니가 줬잖아! 니가 줬잖아! 니가 줬잖아! 니가, 엥! 엥! 아! 니가 줬잖아! 니가 줬다 뺏는게 어딨냐? 야! 아, 내가 착하니까 해주지. 뭐야? 달라도면 또 그냥 가고 있어. 나보고 어쩌라는 거니? 아, 와, 궁 쓴 거 알고, 와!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와, 피닉스 고인물이네? 피닉스 황총. 자, 역습 쓰고, 황총. 자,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Wow! Wow! Wow, 피닉스! 와우! 와, 사랑해요! 사랑해요! 연애가 중계, 아니, 사랑해요, 피닉스!
매치 포인트.
와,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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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형님! 믿고 있었습니다! 형님! 형님! 아, 역시 형님! 나이스, 나이스! 역시 우리 형님! 아, nice shot! Nice shot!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샷이었습니다. 자, 스팅어 들고 갑니다. 에라이.
재장전 중.
하지만 우리 피닉스님께서 있으시기 때문에 저는 걱정 말고 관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피닉스님의 매드 무비.
여기야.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케이, 우리 세이지님의 매드 무비 한번 봐보겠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상대 제트 한 명 남았죠? 이거는 이길 수 있어요. 가능성 있습니다. 가능성 있어, 가능성 있어. 할 수 있어. 자, 해체하는 소리 들리고요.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공격팀